어, 십팔에 십이 번을 가겠습니다. 길이가 사십 미터인 철망으로 넓이가 구십육 미터 제곱 이상인 어, 그 사십 미터, 그 다음 넓이가 구십육 이상인 직사각형의 닭장을 지으려고 한다. 그래, 닭장. 어, 우리 옛날 때는 이거 <laughs> 이거 나이트클럽 닭장이라고 했어. 왜냐면 옛날에 우리 고고가 유명했던 거야. 닭이 고고고 하잖아. 고고. 그 닭장이라고. 야, 우리 닭장에 갈까? 이러면 춤추러 갈까? 이러면서. 자, 미안하다. 옛날 이야기했어. 어, 그러면 길지 않은 변의 길이는 어떤 범위인가? 그러면 얘를 x라고 둘게요. 그리고 우리 상황을 닭장을 그릴게요. <laughs> 닭장. 왜 자꾸 난 닭장하니까 웃음이 나올까? 너네는 안 나오는데 얘가 x. 그러면 전체가 사십이야. 그러면 사십이니까 요것도 x가 될 거고 직사각형이니까, 그지? 그러면 요 반은 그러면 이십, 그지? 그러니까 이십 빼기 x가 될 거잖아. 이십 빼기 x, 이십 빼기 x 요렇게. 그러면 전체 사십이 되겠네. 됐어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보통 여기서 보통 끝나. 근데 이런 문제들이 함정이 하나 있어요. 그 함정은 조금 이따 하나 가르쳐 줄게. 함정은 오케이. 함정 항상 이렇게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 자꾸 해봐야 이런 거 함정에 안 빠지는 거야. 함정은 딴 거 있냐? 함정은 빠져본 사람이 안 빠지는 거야. 어이? 그지? 어, 지뢰는 밟아본 사람이 또 밟는 거 아니고 <laughs> 이거는 밟으면 가는 거니까. 그래, 함정은 괜찮아. 많이 빠져봐도 괜찮아. 어, 그래, 지뢰 봐서 빠지면 가는 거야. 어. 자, 그러면 아, 그러면 얘를 보고 넓이가 구십육이니까 그러면요 x 넓이를 구해주세요. x 곱하기 이십 마이너스 x가 구십육 이상이 돼야 된다. 곱하기 해주세요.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십 엑스는 구십육. 그러면 마이너스니까 니 넘어와라. 알겠습니다. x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에 플러스 구십육 하면 자, 요거 반대가 되네. 이렇게. 자, 마이너스 얘는 팔 마이너스 십이. 그래서 x 마이너스 팔, x 마이너스 십이는 영보단 작거나 같다. 고로 우리가 구하는 x는요, 아, 팔에서 십이 빙고 하면 지뢰 요거는 바로 함정에 땡강 빠지는 거예요. 이게 함정이에요. 함정. 왜 함정이냐? 이런 문제를 만들고 나면 여러분들, 아, 그러면 그 길이가 그러면 팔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이상, 그 다음에 십이 센티미터 이상 이하이다, 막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돼. 그래 보면 여러분 보세요. 이게 사십이니까 요 위로 올라와서 이게 왜 이렇게 설정을 할 때, 이 설정을 할 때 이거는 전체가 사십이잖아. 그러니까 죽었다 깨어나도 x는 영보다는 큰데 뭐보다는 작아야 돼? 얘는 x값은 십보다는 뭐 얘는 십보다는 작아야지. 그러면 넘어가 버리잖아. 그러면 뭐가 돼버린 거야? 십을 넘어가면 여기서 뭐 길지 않은이라는 말이 안 돼버리지. 바로 길지 않은이라는 말에 적용이 되려면 바로 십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지.
되시죠? 어, 길지 않은이라는 것은 같아도 돼. 길지 않은 하면 같아도 됩니다. 그래서 십보다는 작아야 된다. 그래서 요게 함정입니다. 그래서 이 함정을 우리가 받아주면 답이, 그래서 답이 길지 않은이니까 X는 길지 않은 그 닭장의 변은 팔에서부터 십까지가 답이 되는 거예요. 정말 이런 거 조심해야 돼. 그러니까 항상 수학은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은 길, 여기 봐. 길지 않은 변이 이런 말이 쓸모없는 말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지. 알겠습니까? 어, 닭장도 쓸모있는 말입니까? 그래. 그런 건 또 시비 걸지 마. 그러면 닭장이 아니라 우리라고 할 거 뭐 그런 거잖아. 꼭 그러지. 어, 닭이 그 답을 찾아주는 건 아니야. 어, 그래. 닭을 비틀어 봐라. 답이 나오냐. 바이바이. 끝. 끝.